이런 유기산 킬레이트는 엽면시비에 쓰고, 그 다음에 그냥 생킬레이트는 그냥 바닥에 뿌리거나 뭐 관주 혹은 뭐 양액재배 이런 데 좀 사용을 하는 게 좋겠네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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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뿌리로 들어갈 때.
네.
그죠?
킬레이트의 가격을 조금 말씀 안 드렸는데 사실 유기산 킬레이트는 저렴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킬레이트는 뭔가 합성된 물질이다 보니까 좀 비싸고, 근데 비싸다고 마냥 좋은 건 아니네요. 엽면시비 할 때는 오히려 유기산 킬레이트가 좀 좋다고 했으니까.
용도별로 구분해서 사용하시는 게 이게 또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목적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은 칼슘을 땅에다 줄 때 킬레이트 된 칼슘을 주는 게 좋습니까?
네. 네.
아니면 그냥 생칼슘, 생 질산 칼슘을 주는 게 좋습니까?
야, 이건 진짜 저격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
농대남들입니다.
네, 저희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왔는데 공기가 추워요.
실내도 춥네요.
네, 밖에 있는 것보단 그래도 바람이 안 불어서 낫긴 한데 겨울은 확실히 추운 것 같습니다. 예.
네, 여러분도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맞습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킬레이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얘기들이 많이 들려요.
네.
예.
저희가 저번 시간에도 이제 뭐 양액 관련해서 얘기하면서 킬레이트도 얘기했고 하다 보니까 농가분들께서 이제 킬레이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유기산 킬레이트니 막 이런 얘기 저희 막 그 칼슘 시간에도 많이 했었잖아요.
맞아요. EDTA 킬레이트니 뭐 DTPA 킬레이트니 맞아요.
엽면시비 시간에도 얘기했고, 그래서 저희가 좀 킬레이트에 대해서 조금 확실하게 내용을 정리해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킬레이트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이름이 그리고 뭔가 강해 보여. 킬레이트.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뭔가 강해 보여.
아니, 그 외우기가 약간 좀 뇌리에 박히는 단어 같아요.
그러니까 좀 단어가 세.
네.
난 그래서 되게 좋아.
<laughs>
킬레이트. 뭔가 단어가 센 느낌이야 진짜. 예.
그래서 일단 제가 킬레이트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조금 말씀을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네.
킬레이트라는 건요, 저희가 이제 금속 이온을 조금 손으로 꽉 잡아주는 거다라고 좀, 네, 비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양이온 친구들을. 예. 네네네.
이제 기본적으로는 뭐 양이온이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 농업계에서 이제 킬레이트는 사실 철이라든지 아연이라든지 망간이라든지 이런, 예, 금속 양이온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흡수되는 부위까지 옮겨준 다음에 이 흡수된 부위에서 놔주는, 약간 우리가 알고 있는 닥터캡슐 같은 느낌이라고, 보호막은 아니지만.
네. 네. 망간이라든지, 뭐, 구리라든지, 예. 맞아요. 맞아요. 떼주고, 맞아요. 원래 그래서 킬레이트가 제가 알기로는 의학용으로 인체한테 적용할 수 있는 흡수율을 높이기 위한 의학용으로 개발이 됐는데, 이제 그 회사가 이제 농업 쪽까지 진출을 해가지고 농업용의 흡수를 높이는 기술로 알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뭐 철 같은 이런 양분, 양이온을 이 친구가 이렇게 잡아가지고 옮겨서 여기다가 놔준다.
네.
그러니까 이제 흡수율을 높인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잡는 이유는 여기는 불용화가 너무 쉬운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불용화가 쉬운 부분에서 꽉 잡고 있다가 불용화가 안 되는 부분까지 옮긴 다음에 불용화가 좀 적은 부분까지 옮겨준 다음에 놔주는 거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예.
네. 그렇게 킬레이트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유기산 킬레이트는 또 뭡니까? 그리고 그냥 킬레이트랑 무슨 차이가 있는지 농가분들이 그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용어를 그럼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킬레이트를 하는 이유부터 일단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네.
네, 그러니까 킬레이트는 말씀하신 대로 대부분 양액 쪽에서 미량 요소에 적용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철, 말씀하신 철, 망간, 아연, 구리 이런 친구들은 다 양이온이에요.
네.
근데 다른 양이온들도 있어요.
네.
뭐 칼륨이라든가 칼슘이라든가 암모니아태 질소라든가.
그렇죠. 네.
근데 그런 친구들은 별로 킬레이트를 안 한단 말이죠. 뭐 칼슘 킬레이트가 있긴 하지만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그렇죠. 네. 네.
그럼 왜 일단 그런 친구들은 안 하고 왜 이런 친구들은 하냐를 비교해 보면은 칼슘, 암모니아태 질소, 칼슘 이런 애들은 워낙 많이 주니까 조금 덜 들어가도 문제가 크게 있겠냐, 더 주면 되지 라는 개념인데, 미량요소 친구들, 철, 망간 이런 친구들은 그렇게 많이 안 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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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많이 안 주는 친구들이 조금이라도 안 들어가게 되면 큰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그래서 미량요소의 킬레이트가 조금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양적으로 많이 안 줘서. 근데 그러면 그냥 미량요소도 좀 많이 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 근데 이게 또 많이 들어가게 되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아, 이제
흡수가 잘 될 때 문제가 생겨버리잖아요.
흡수가 잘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많이 줄 수도 없고, 그런다고 조금 줄 수도 없고, 적정량을 주고 싶은데 그 적정량을 줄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그럼 킬레이트를 사용했다.
모르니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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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20kg 주던 애 10% 늘리면 2kg고 10% 줄으면 18kg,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kg인 건데 2g 주는 애는 10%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0.2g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아. <laughs> 그렇죠.
구조정이 어려운 거죠.
그렇죠.
그래서 미량요소 쪽에 더 활발하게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나중에 길항작용, 무슨 뭐 상조작용, 그리고 침전작용 다 얘기할 거고 얘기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만, 사실 양이온은 음이온이랑 침전이 되어버리고 반대로 음이온은 또 양이온이랑 침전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농업은 침전 확률이 높은 친구들이 양이온이라고 봐주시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원수에, 물에 녹인다고 생각했을 때 물에 되게 많이 들어있는 성분 중에 하나가 중탄산, 마이너스 음이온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수산화, 이것도 마이너스 이온이에요.
네, 수산화 이온. 네.
뭐 인산 그런 애들은 좀 적긴 하니까 어쨌건 이런 대표적인 친구들 마이너스 이온들이 많으니까 얘네랑 금속 이온들이 결합을 해버리는 침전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그리고 토양 쪽으로 넘어가면 더 명명백백한 게 토양은 전기적으로 마이너스잖아요.
아, 마이너스죠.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랑 달라붙는 플러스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건 음이온인 양분보다 양이온인 양분이 훨씬 더 침전되고 흡수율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양이온에다 뭔가를 씌우는 게 바로 킬레이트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유기산 킬레이트는 약간 좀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킬레이트가 뭔가를 씌워가지고 가져가가지고 안정적으로 흡수가 되게 된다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유기산 킬레이트는 제가 알기로는 뭔가를 씌운다는 개념도 있지만 그냥 둘러싼다라는 개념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둘러싼다.
그러니까 약간 산성 물질로 녹이고 둘러싼다.
아, 녹이고 둘러싼다. 네, 사실 녹이는 거니까요.
네, 네, 네. 근데 둘러싼다라는 개념도 분명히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게 실제로 뭐 유기산 킬레이트가 종류가 되게 다양하긴 합니다만 그거에 따라서 얼마나 잘 둘러싸고 있는지 잘 녹였는지는 좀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유기산 킬레이트랑 그냥 킬레이트를 비교를 해봤을 때 그러면 뭔가 결합해가지고 침전을 방지하는 그 능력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죠. 양이온이라는 친구를 잡아서 음이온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잡아서 음이온으로 만들어야지 다른 음이온이랑 서로 결합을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 힘은 킬레이트가 더 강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정확히 우리가 생각하는 그 뭔가를 잡고 여기까지 데려가서 안 놔주는 그 힘, 그 힘은 킬레이트가 강하다.
데려가는, 맞아요. 킬레이트가 그냥 화학적으로 조성된 그냥 킬레이트가 뭐 EDTA, DTPA라고 우리가 부르는 EDDHA라고 부르는 그 킬레이트가 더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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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연산이나 뭐 휴믹산이나 막 이런 걸로 녹이는 친구들보다 어찌됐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EDTA, DTPA, 뭐 에다, 벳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확실히 힘이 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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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요거는 거론할 필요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사실?
맞아요.
네.
근데 그러니까 이게 흡수율은 근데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흡수율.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유지하는 이 힘은 킬레이트가 더 강한데 흡수율 차원에서 봤을 때는 유기산이라는 물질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네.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안정적이고 뭔가 안정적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산 베이스다 보니까 세포막의 그런 인지질 부분을 조금 이제 약간 녹여가지고 침투 가능성을 조금, 좀 녹인다는 게 좀 그러네.
그렇죠. 네. 부드럽게 조금. 네. 네. 네.
부드럽게 만들어가지고 침투 가능성을 높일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이게 불용화가 진짜 심한 부위를 우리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네.
그러니까 침전이 쉽게 일어나는 부위를 비교해 보면 잎에서의 침전이 쉽겠습니까?
네.
뿌리, 근권부에서의 침전이 쉽겠습니까?
그러니까 침전이라고 말씀하신 건 지금 불용화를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양이온, 음이온 결합.
네. 그러면은 사실 뭐가 조금 더 많은 게 뭐 토양 쪽이 아무래도 뭐가 많으니까 토양에서 불용화가 좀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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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토양은 일단 점토 있죠.
그렇죠.
마이너스가 강한 점토가 있죠.
네.
그리고 물 주게 되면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탄산, 수산화이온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쪽이 침전이 훨씬 더 강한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근권부로 공급할 때는 그냥 킬레이트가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엽면 시비로 공급을 할 때는 어쨌건 그 강한 구조가 유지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침투율 자체가 높은 게 또 중요하니까 엽면 시비로 할 때는 그냥 킬레이트보다는 유기산 킬레이트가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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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요거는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내용이 조금 길고 농가분들이 이해를 못하실 만한 그런 용어들이 조금 나올 수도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정리를 해보면 일단 킬레이트에는 지금 저희가 말하는 게 그냥 진짜 킬레이트, 화학적으로 말하는 생킬레이트가 있고, 그 다음에 유기산 킬레이트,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다.
네. 네네네네. 정리요정 출발! 생킬레이트. 맞아요.
근데 힘은 유기산 킬레이트보다 그냥 킬레이트, 생킬레이트가 훨씬 좋다.
플러스를 꽉 잡아서 마이너스로 유지하는 힘.
네. 네. 그래서 이 힘이 좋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엽면 시비보다도 토양에 그런 진짜 다양한 친구들이 있는 곳에서 더 힘이 세기 때문에 이럴 때 쓰는 게 그냥 생킬레이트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유기산 킬레이트는 그거보다는 좀 약해서 엽면 시비로 쓰면 좋은데, 그 좋은 이유가 산이다 보니까 이런 인지질층을 조금 녹이는 게 아니라 좀 부드럽게 부드럽게 만드는데 좀 도움을 줄 수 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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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부드럽게. 예.
그래서 이런 유기산 킬레이트는 엽면 시비에 쓰고, 그 다음에 그냥 생킬레이트는 그냥 바닥에 뿌리거나 뭐 관주 혹은 뭐 양액재배 이런 데 좀 사용을 하는 게 좋겠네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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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뿌리로 들어갈 때.
네, 그냥 토양, 관주, 양액재배 좀 이런 쪽으로 들어갈 때 사용하면 좋겠네요.
그죠? 예. 맞아요. 아, 좋은 정리입니다.
네.
바꿔도 돼요. 상관없어요. 킬레이트를 엽면 시비해도 상관없습니다. 유기산 킬레이트 제품이 근권부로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뭐가 더 효율적이냐? 굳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저는 말씀 주신 대로 근권부로 들어가는 거.
네. 네.
토양에 뿌리건 물에 녹여서 주건, 그러니까 관주를 하시건 양액을 하시건은 생킬레이트.
네.
그리고 엽면 시비 하시는 거는 유기산 킬레이트.
네.
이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저희가 킬레이트의 가격을 조금 말씀을 안 드렸는데, 사실 유기산 킬레이트는 저렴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킬레이트는 뭔가 합성된 물질이다 보니까 좀 비싸고, 근데 비싸다고 마냥 좋은 건 아니네요. 엽면 시비할 때는 오히려 유기산 킬레이트가 좀 좋다고 했으니까.
이 용도별로 구분해서 사용하시는 게 이게 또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목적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용도별로 맞는 목적으로 사용하게 우리는 이렇게 알려드려야 되니까요.
네.
예.
아, 그리고 또 생각해보니까 킬레이트 같은 경우에 그냥 생킬레이트 제품을 입에다가 뿌릴 때는 좀 저희도 이제 배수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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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게 가려고 하죠.
맞아요, 되게 좀 약하게 가려고 하잖아요.
무서우니까.
네.
비해가 무서우니까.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기서 안 놔주는 겁니까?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제가 알기로는 놔줍니다.
네. 놔주긴 해요. 이 위에서.
놔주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엽면 시비는 이 잔류 시간이 되게 중요해요.
네. 그렇죠.
얼마나 이 표면에서 흡수가 안 되는 형태로 오래 잔류되면 될수록 비해의 위험도는 비례해서 높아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나마 좀 느슨하게 잡고 있는 유기산 킬레이트가 더 안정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아무래도 조금 더 빨리 흡수가 되니까.
그렇죠.
아, 그러면 여러분들도 다 정리가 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그동안 킬레이트는 엽면시비 할 때는 조금 연하게 타서 줬구나.
맞아요.
그리고 유기산 킬레이트가 저렴한데도 조금 더 효과가 좋았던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겠구나. 그리고 땅에 줄 때는 유기산 킬레이트보다도 그냥 생 킬레이트, 그냥 생 킬레이트는 보통 이제 철이라든지 망간이라든지 아연이라든지 이런 걸 감싸가지고 밑으로 넣어줬었구나가 다 정리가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렇잖아요.
네.
원래 그냥 땅에 주는 건 좀 과장해가지고 뿌리는 족족 그냥 다 불용화된다고 생각해야 돼요.
아,
특히나 양이온 친구들은. 그래서, 그러니까 이건 진짜 과장인데, 그래서 최근에는 뭐 합니까?
네네.
칼슘에도 킬레이트 하잖아요.
아, 맞아요. 칼슘에도 킬레이트예요.
다량 원소인 칼슘에도 chelate를 해요.
네.
에? 원래는 안 했어요.
그렇죠.
왜냐? 칼슘은 다량 원소니까.
네.
미량 원소에만 킬레이트 하면 그래도 충분하지 않을까. 칼슘은 내가 많이 주면 되니까. 근데 뿌리는 족족 불용화가 되니까 칼슘이 갑자기 황이랑 만나버리고 칼슘이 인이랑 만나버리고 칼슘이 중탄산이랑 만나버리고 불용화가 돼버리니까 얘네도 지금 chelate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땅에는 그 유지력이 강한 친구들을 좀 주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그러니까 땅은 생chelate라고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저 그냥 이거는 협의되지 않은 마지막 질문.
네네네. 협의되지 않은 질문을 왜 해요?
해야죠. 해야 재밌게 봐주시니까.
네. 아, 예.
네. 그러면은 칼슘을 땅에다 줄 때 킬레이트 된 칼슘을 주는 게 좋습니까?
네. 네.
아니면 그냥 생 칼슘, 생 질산 칼슘을 주는 게 좋습니까?
야, 이건 진짜 저격인데.
<laughs>
솔직히, 당연히, 그, 질산칼슘이건 염화칼슘이건, 질산칼슘과 염화칼슘은 어쨌건 염류집적도의 차이가 있는 거고, 칼슘이라는 인자로 보았을 때는 칼슘을 공급하는 물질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칼슘이 땅에서 그럼 불용화되지 않을 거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당연히 불용화 될 수밖에 없죠. 확률이 있죠.
어느 정도 당연히 있죠.
네.
네.
땅 속에 있는 황이랑 땅 속에 있는 인이랑 땅 속에 있는 중탄산이랑 땅 속에 있는 수산화이온이랑 불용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방지할 수 있는 게 결국에 킬레이트 칼슘이잖아요.
네.
그럼 킬레이트 칼슘이 조금 더 공급의 효율성에서 봤을 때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네.
효율성에서는 조금 더 높다.
당연히 그렇게 볼 수 있죠.
네.
근데 이거는 사실 토양마다 좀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뿌리는 족족 불용화가 되는 토양은 훨씬 더 효율적일 거고, 뿌릴 때 뿌려더라도 그렇게 불용화가 안 되게 토양 관리를 잘 하셨던 분들께서는 좀 그렇게 효율성이 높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칼슘은 다량원소예요.
그죠. 네. 칼슘은 다량해서 많이 뿌려야 된다.
칼륨 다음에 질소 다음에 칼슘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칼슘은 지금 3000평 기준으로 막 몇십 킬로그램, 몇백 킬로그램이 들어가야 되는 물질이고, 3000평 기준으로 철, 망간, 아연 이런 친구들은 킬로그램도 아닙니다. 몇 그램 들어가는 친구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몇 그램 들어가는 친구들의 돈을 투자해가지고 킬레이트 형태로 준다라는 건 좀 농이에요.
네.
근데 몇 백 킬로그램, 몇십 킬로그램으로 줘야 되는 애들의 돈을 투자해가지고 뭔가 효율성을 높이는 거는 사실 좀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지 않나.
네. 근데 진짜 말이 길어지셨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느낀 거는 그냥 뭐가 더 좋아요? 이 정도 수준으로 물어봤는데 거의 무슨 이걸로 한 편을 찍으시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네.
말씀하신 거 다 이해했는데, 그러니까 칼슘 당연히 킬레이트 된 게 좋다.
네네. 네네네네. 네.
당연히 좋다. 이거는 뭐 다른 게 없지 않습니까?
조금 더, 당연히 효율적일 수 있다. 킬레이트니까.
당연히 좋다. 근데 칼슘이 킬레이트 되지 않아도 잘 흡수될 수 있는 땅도 있고, 그리고 칼슘은 다량원소기 때문에 킬레이트로 주는 건 물론 좋긴 하지만 그렇게 되면 너무 금액적으로 비싸진다.
예. 맞아요.
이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 얘기예요.
예, 이 두 가지 때문에 농가분들이 좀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이 선택을 할 때 그 기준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칼슘이 어느 정도 잘 흡수된 땅에서는 굳이 할 필요 없다.
예. 예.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금액도 생각해야 된다.
금액이 중요해요, 사실 또.
농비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요거를 감안하셔서 그 킬레이트 칼슘을 주는 것보다 그 토양 개량을 하는 게 오히려 <laughs> 금액적으로 나을 수도 있다.
맞아요. 예. 그럼요. 미량원소는 그냥 하라고 하겠어요.
네.
왜냐, 얼마 안 줘도 되니까. 근데 칼슘은 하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 게 많이 줘야 되는데 어떻게 비싼 걸 어떻게 씁니까?
네.
예, 그 문제가 있다. 예, 정도로 좀 정리를 하시고 합의된 질문만 좀 해주시죠.
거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러면 지금까지 농사 대신 알려준 남자들.
농대남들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